여러분, 바로 예수님을 보십시오. 자신이 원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 그리고 그 첫걸음을 내디뎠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에 자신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늘이 열렸습니다. 성령이 그분 위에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존재에 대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리고 사역에 대해서 내가 너를 기뻐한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일어났던 일이 하나님 말씀 사역에 자신을 드린 바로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에 자신을 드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 하늘이 열려지게 됩니다. 이 말씀이 평생의 기도 제목이죠. 하나님, 제가 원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중심에 기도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 일에 내 자신을 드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을 열어주셔서 이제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진정한 소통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저에게 성령을 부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사랑, 지혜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 주십시오. 여러분, 언제 우리가 가장 역동적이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우리들의 귀와 우리들의 영혼 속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주님의 사랑의 음성이 우리들의 귀에 들려질 때, 우리들의 영혼 속에 울려 퍼질 때 우리는 가장 아름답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비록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는 보잘것없는 초라한 일처럼 보이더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나는 너를 기뻐하노라, 나는 너를 기뻐한다. 주님께서 나는 너를 기뻐한다, 이 말씀 해주시면 우리는 모든 것을 참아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고 앞으로 우리 자신보다는 우리가 믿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말하고 생각하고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리들의 인생을 성령 안에 잠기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성령 안에 잠길 수 있도록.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한 사람도 분봉왕 헤롯처럼 말씀을 거부하여서 부끄러운 인생 되지 않도록, 그리고 앞으로 남은 삶 이 한 주간 살아갈 때도 하나님, 내가 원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인생, 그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인생을 살기로 결심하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여서 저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하늘이 열려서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진정한 영적인 소통이 일어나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향해 주님이 들려주시는 음성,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나는 너를 기뻐한다. 바로 이 말씀을 붙잡고 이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